안녕하세요, 카동의 최피디입니다. 오늘 가져와 본 차는요, 명실상부 호화의 끝판, 바로 롤스로이스 차량을 가지고 와 봤는데요. 저와 함께 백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지금까지도 럭셔리 브랜드로 사억, 오억, 육억씩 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들여다보고 주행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롤스로이스라는 브랜드는요, 천구백사 년 찰스 롤스와 헨리 로이스, 이 두 사람이 만나 만들어진 브랜드입니다. 찰스 롤스는 그 당시 딜러, 자동차 판매를 하던 그런 사람이었고, 헨리 로이스는 열정 가득한 엔지니어였다고 하네요. 근데 이 두 사람이 만나서 탄생한 브랜드가 바로 롤스로이스라고 합니다. 이 두 사람이 만나 만들어진 첫 차량 사공오공 에이치피인 실버 고스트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 실버 고스트는요, 주행 테스트를 거치는데요, 랠리 레이스에 참가를 하게 되면서 이 차량이 무려 지구 반바퀴 키로수인 이만 삼천백이십팔 킬로미터를 단 한 번의 고장 없이 완주를 했다고 합니다. 이 롤스로이스도 처음부터 이 자동차에 들어가는 엔진을 개발한 건 아니었습니다. 롤스로이스 R이라는 엔진이 만들어지게 되었는데요, 블루버드 케이 쓰리라는 모터보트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빠른 모터보트였다고 하네요. 그리고 나서 경주용 비행기에 들어가는 항공 엔진을 만들어지게 되면서 세계 삼 대 항공 엔진을 만드는 브랜드 중 롤스로이스가 항상 껴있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엔진이 브이 십이 기통 엄청나게 크고, 이 차량에 들어가는 엔진이 사실 항공에 들어가는 엔진보다 훨씬 작잖아요. 항공에 들어가는 엔진은 그만큼 커야 되고 출력도 높아야 되고 실린더가 열두 개가 들어가 있는 브이 십이 기통 엔진을 만들어서 생산해내야 하는 그런 엔진인데, 지금 사회에서 이 롤스로이스라는 차량이 브이 십이 기통 출력이 좋은 엔진은 그만큼 커야 하고, 백 년의 역사를 걸쳐 각고의 노력을 그리고 개발을 통해서 작지만 브이 십이 기통에 엄청난 출력을 낼 수 있고 아주 좋은 엔진들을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 이동수단이 이 자동차들에도 고출력, 고사양의 엔진들이 들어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롤스로이스라는 브랜드도 굴욕적인 순간을 피할 순 없었습니다. 한국의 이승만 대통령 집권 당시에 롤스로이스 측에 한국의 국가 통수권자 의전 차량으로 롤스로이스 차량을 지원해달라는 협조 요청을 보냈었는데 과감하게 롤스로이스가 깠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 부통령이었던 이기붕 부통령님께서 아이오씨 위원으로 위촉이 되자마자 협찬 차량을 보내주겠다. 그 당시에는 판매 전략 역시도 굉장히 콧대가 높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브랜드 가치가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삼십사 대 대통령이었던 아이젠하워가 사성 장군 시절에 롤스로이스 차량 구매 의사를 밝혔는데, 롤스로이스 측에서 들어온 답변은 전화로 하지 말고 영국에 건너와서 차량을 보고 구매 의사를 밝혀라. 그 전까지 팔지 못한다. 이후에 삼십사 대 미국 대통령이 되면서 롤스로이스 측에서 아, 우리가 이제 차량을 빌려주겠다 라고 했으나 대통령이 된 이후엔 거절을 했겠죠. 그리고 이 협찬 에피소드가 연예계 쪽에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 최고의 밴드였던 비틀즈 멤버인 존 레논이 롤스로이스 차량을 협찬을 해주겠다는 롤스로이스 측 연락을 받고 오케이, 가 보내줘라, 내가 타고 다니겠다, 흔쾌히 승낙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협찬해주기로 했던 차량, 바로 롤스로이스에서도 가장 플래그십 세단인 팬텀 차량을 협찬을 해 주었는데요. 존 레논이 그냥 평범하게 타지 않았습니다. 노란색으로 wrapping을 하고 아프리카 원시 부족 같은 낙서를 그려서 차량을 타고 다녔다고 합니다. 굴욕적인 순간을 맞이하게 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 콧대가 허물어지고 결국 자금난에 허덕이게 됩니다. 재미있는 에피소드는요, 벤틀리와 롤스로이스 라이벌의 형성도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천구백삼십일 년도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까지 벤틀리와 롤스로이스는 한 공장에서 만들어지게 됐는데 벤틀리사의 파산으로 인해서 해체가 되어 버린 것이죠. 그 당시 인수에 뛰어들었던 그룹은 폭스바겐과 비엠더블유 그룹이었는데요. 벤틀리와 롤스로이스의 생산 공장은 폭스바겐사로, 롤스로이스 브랜드는 비엠더블유로 인수가 되게 됩니다. 지금의 우리의 이 롤스로이스가 사람들 인식 속에는 영국의 차다 라고 아직 인식이 되어 있는데, 어 근데 그 말이 틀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지금도 생산 공정은 영국에 있고요. 롤스로이스 직원들 팔십 퍼센트가 아직 영국인이라고 합니다.
요즘 누가 딜러한테 물어봐.
정확한 금융 비교 어렵다고? 카동, 자동차 금융을 다이렉트로 혁신하다.
롤스로이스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환희의 여신상이 있는데요. 그 당시 귀족 가문인 에드워드 몬테규와 롤스로이스 전무이사의 비서로 있었던 벨라스코 톤튼이라는 여성분과 사랑에 빠지면서 탄생하게 된 환희의 여신상이라고 합니다. 이 두 남녀가 사랑을 할 때에도 메시지가 또 전달이 될 수 있지만, 이 역시도 이 두 사람의 이별로 인해서 역사적인 하나의 상징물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최고의 조각가였던 사익스가 몬테규의 의뢰를 받아 만들어진 이 조각 환희의 여신상은 위스퍼라는 명칭으로 몬테규의 차량에 붙여 지어졌는데요. 이걸 본 다른 사람들이 어, 나도 이쁘다, 저런 걸 붙여봐야겠다 붙여봐야겠다 하나하나 붙이다 보니 탄생되고 생산이 이제 본격화가 된 것이 바로 환희의 여신상이라고 합니다. 그 당시에 헨리 로이스는 여신상을 부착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러워했다고 해요. 운전시야를 방해한다는, 실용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이 환희의 여신상 부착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롤스로이스라는 브랜드의 역사를 간단하게 한번 훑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 백 년의 자동차 역사를 지닌 초럭셔리 브랜드인 롤스로이스, 한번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돋보기 리뷰를 통해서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전면부는 롤스로이스라는 차량의 엄청난 폭을 볼 수 있는 판테온 신전을 형상화시킨 바로 이 그릴이 가장 인상적이고, 그 위에 이 차주님께서는 환희의 여신상이 이십사 케이 골드로 도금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컨셉을 좀 잡을 줄 아시는 분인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 그리고 이 그릴을 주황 색깔로 포인트를 주면서 차량을 좀 더 트렌디한 모습을 음, 어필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롤스로이스 차량은 누구나 다 아시는 부분이지만 이 휀다와 본닛 부분이 한 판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은 이쪽을 살짝 긁는다거나 이쪽을 뭔가 부딪힌다, 그래서 이게 좀 들어갔다, 그러면 이 판을 통째로 갈아야 됩니다. 현대자동차 제네시스의 자부심인 지 구십도 그때 리뷰할 당시에 한 판으로 휀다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었는데, 그 차량이랑은 이 금액대가 한 네다섯 대를 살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그만큼 엄청나게 고가의 브랜드라서 수리비가 많이 나온다는 점, 혹시라도 사고를 냈다면 바로 이 차주님께 석고대죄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을 보시면 알알, 움직이지 않는 이 가운데 있는 알알이 굉장히 인상적이고, 휠 자체도 굉장히 좀 휠이 굉장히 이쁜 부분이네요. 여기 지금 인상적인 부분은요, 롤스로이스를 브레이크 캘리퍼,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를 했습니다. 이게 스톨츠라는 브레이크 브랜드인데 롤스로이스 순정보다 더 비싼가요? 기존에 있는 롤스로이스의 순정 상태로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고 여러 가지 형태들을 많이 바꾸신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운전석은 평범하게 열리지만요, 여기에 보시면 뒷문은 요렇게 쫙 열립니다. 야, 심지어 문도 정말 두껍습니다. 이거 거의 팔뚝 반만큼의 두께를 가지고 있어서, 야, 이거는 뭐 방탄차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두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주황 색깔 이 라인이 지금 롤스로이스 장인분께서 한 분밖에 그리실 수가 없다고 해요. 제자를 양성을 하셔야지만 계속적으로 이 옵션을 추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롤스로이스에서는 이 옵션 자체가 거의 몇 천만 원에 가까운 엄청 고가의 옵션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유구도 이렇게 오른쪽에 달려있고 터치 형식으로 그리고 트렁크가 막 엄청 넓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이 기본적으로 뭐 골프백이라든지 여러 가지 넣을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것들은 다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는 트렁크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롤스로이스 한번 실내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forged carbon이 발라져 있어서 실내조차 기본 순정 상태를 찾아보기가 거의 어렵고, 이 forged carbon이 전체적으로 들어가면서 클래식한 차량이 좀 더 트렌디한 부분들이 곳곳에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계기판도 아직 클래식하게 되어 있고요. 트럼펫을 형상화시킨 부분들이 되게 어, 인색적인 부분입니다. 에어컨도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부분을 트럼펫에 형상화를 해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롤스로이스라는 차량을 한마디로 표현하고, 표현하자면 악기를 본떠 만든 차량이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스티어링 휠 자체가 굉장히 크고 얇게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부의 상징인 요트를 형상화해서 제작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운전 시야감도 딱 탔을 때 굉장히 뭔가 운전을 하는 게 요트를 타고 가는 듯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어요. 네, 그만큼 이 디테일한 부분 부분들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좀 느낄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여기 뭐 당연히 다 전체적인 게 다 가죽이죠. 야, 여기 롤스로이스는 이제 문을 닫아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보시면 도어 딱 누르면 이렇게 문이 누르고 있으면 문이 쑥 마세 이렇게 닫힙니다. 여기 보시면 이 시트 포지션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보-, 뭐 미디어를 볼 수 있는 티비도 이렇게, 이게 엄청 고급져져 있는 느낌은 아니지만 이렇게 티비도 볼 수 있게 뒤에 이렇게 티비도 달려 있고요. 이 시트가 좀 인상적인데 이 시트가 굉장히 클래식해요. 약간 각그랜저 느낌의 그런 시트의 느낌을 좀 느끼실 수가 있는데, 롤스로이스는 비단 클래식함과 우아함을 추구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트렌드하다기보다는 클래식한 부분을 더 어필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주분의 센스로 인해서 클래식한 롤스로이스가 좀 더 트렌디함을 어, 입게 되면서 부분 부분에 디테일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이 털 가죽이, 와, 이 신발을 신고 있는데도 이 양털의 느낌이 느껴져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거울도 이렇게 식사를 하신 회장님께서 이렇게 이를 보면서 아, 이에 뭐가 꼈군 뭐 이렇게. 사실 이 뒷좌석에 타는 분은 오너분일 거란 말이죠. 이 차를 카포분들이 타시지는 못해요. 이 정도 시야가 지금 뒷좌석에서 보여지는 뒷문의 시야 정도인데 회장님의 어떤 프라이빗한 모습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브이 십이 기통의 롤스로이스 레이스 한번 간단한 주행을 통해서 주행 질감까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버튼은 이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있고, 그리고 기어 노브 역시도 여기 벤츠랑 똑같이 오른쪽에 이렇게 당기면 기어가 바뀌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엄청나게 큰 차량을 끌고 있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고요. 무거워요, 엄청나게 핸들이. 그래서 지금 이 차량 자체가 뭔가 차를 타고 있다라는 느낌보다도 엄청 커다란 어떤 물체를 내가 끌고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롤스로이스 레이스라는 차량은 육천 씨씨가 넘는 고배기량의 차량이기 때문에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는 엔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브레이크. 와, 치고 나가는 이 느낌 자체가 묵직하고 차 자체가 굉장히 단단한 느낌을 많이 느끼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을 딱 탑승하셨을 땐 밟고 다니겠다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가 않아요. 이런 거 뭐 밟아야지, 어, 고성능인데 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이 고급감에 매료가 되고 압도가 되기 때문에 이 주행을 할 때에 있어서 느낌 자체가 굉장히 뭔가 두둥실 떠다니는 이 도로를, 이 지면을 지배하고 달려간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크게 느껴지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와, 그리고 이 헨리 로이스가 싫어했던 저 환희의 여신상이 지금 운전하면서 막상 이렇게 보니까 하나의 뭐 가이드라인을 보여주는 것처럼 지표가 되는 것 마냥 끌어주는 느낌 자체가 이질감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더 이 차량 자체의 고급감을 촉감과 시각과 여러 가지 감각들로 느낄 수 있게끔 차 자체가 구성이 되어 있는 느낌이 드네요. 이 럭셔리카를 타면서 느껴지는 것들은 운전하는 느낌을 조금 더 편안하면서도 운전의 재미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요소 요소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는 이 롤스로이스 운전의 요소는 타이어와 지면, 그리고 이 위에 올라오는 차체에 느껴질 수 있는 모든 감각들을 다 이 차에서 받아주고 재해석을 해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롤스로이스의 역사와 그리고 롤스로이스의 디테일한 부분들, 주행까지 진행을 해봤는데요. 롤스로이스의 어떤 좀 더 친근감이 느껴질 수 있었던 계기이지 않았나, 저 역시도 리뷰를 하면서 그런 느낌이 좀 들었고, 제 총평은 롤스로이스는 역사다 라는 이런 얘기를 좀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한 차량과 앞으로도 더 다양한 게스트님을 모시고 카동에서 재미있는 자동차 이야기들 많이 만들어 볼 거니까요. 같이 소통하면서 재미있는 자동차 이야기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자동차 안에서 이루어지는 처음 만난 남녀 간의 소개팅 이야기, 어색함, 뭐 설레임, 좀 실망감, 여러 가지 감정이 공존하는 그 차 안에서의 벌어지는 에피소드, 차개팅 컨텐츠의 출연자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 새로운 만남 한번 갖고 싶으신 분들은 남녀노소 누구나 이 메일로 지원 신청해 주시면 최선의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